우와, 미쳤다, 미쳐. 뭔 일이야, 이거? 어? 우와. 오, 스톱. 우와. 보이시죠? <laughs> 진짜 큽니다. 얘는 진짜 되겠다, 진짜. 자, 간만에 다시 와보는 거. 아, 풀이 엄청 자랐네요. 자, 뒤로 장타 한번 날려봅시다. 오케이. 건너편 수초대.
오케이. 오케이. 그래, 그래, 타버튼 멈추구나. 아, 뛰지 마라. 털리지 말자. 오늘 첫 고기이자 마지막 고기 될 수 있어. 오, 힘 좋아. 힘 좋아. 사이즈 괜찮아. 털리지 말자. 오, 커, 커, 커. 커, 오자 같아. 오자는 들었고. 아, 오자 되겠다. 길쭉이 오자. 힘들다, 힘들어. 오자 안 되려나? 사 자 후반 아니면 오자 초반 되겠는데. 자, 타바트에 나와줬습니다. 일단, 음, 계측을 한번 해볼게요. 정말 힘들게 나왔네요. 물이 탁해서 그런가 지금 완전히 흙탕물이라서 확실히 안 나오네요. 자, 일단 계측해 볼게요. 네, 마지막 꼬리까지 보니까 오십이 정도 나오네요. 사이즈 오자. 길쭉이 하지만은 어쨌든 오자는 맞습니다. 사이즈. 아, 이것도 좀 오늘 많이 좀 잡아보려고, 잡아보려고 일부러 이 온 곳인데 정말 힘드네요. 아침부터 지금 너무 힘들게 잡았습니다. 그래도 또 나와주니까 고맙네요. 어쨌든 나왔으니까 성공했죠 뭐. 오늘 실패는 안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좀 더 해보겠습니다. 네, 타바트 시간도 끝나가는데 일단 더 해볼게요. 자, 사이즈. 그래도 타바트가 한번 해주네. 그나마. 야, 조용히. 난 솔직히 처음에 때릴 때 잔챙인 줄 알았어요. 근데 힘이 장난 아니야.
처음에 때릴 때도 뽁 때리길래 한 삼 자 된갑다 했는데 힘이 좋아. 빼보니 오자야. 자, 다미끼 트레모 바이브. 트레모 파이브 rattling vibe로 rattle로 한번 자극해 보겠습니다. 물 탁하니까 rattle 소리가 나면 또 나을 수도 있어요. 아, 가야겠다. 아, 오늘은 너무 힘드네요. 물이 완전히 뒤집어져 가지고 이게 고기도 라이징도 없고, 또 그런 와중에 또 한 마리 얼굴 보고 오니까 오자라서 만족은 합니다. 역시 배스는 오자죠. 자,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물 맑아지면 한번 더, 여기는 한번 더 와야겠네요. 물이 너무 탁해서 기대감이 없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